오늘 반차 쓰고 일찍 나왔습니다. 지안이랑 점심 먹고 저녁에 머리하러 갈 거예요. 집에 왔습니다. 해는 센데 그렇게 안 덥네요. 지금 에어컨도 안 켜놨는데 집이 안 더워요. 오늘은 오후에 수업이 없어요. 왜 없는지 모르겠는데 수업이 없어가지고 반차 쓰고 왔습니다. 제가 지난달부터 블로그를 다시 열심히 쓰기 시작했는데 체험단 신청에 뭐 이렇게 뽑힌 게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가야 돼요. 근데 혼자 가긴 좀 그래서 지안이 하교하면은 지안이랑 같이 가서 이 식당에 가서 밥 먹고 리뷰 쓸 사진 좀 찍어 오고 그럴 계획입니다. 참 하는 게 많죠. 살림도 하고 일도 하고 블로그도 조금 하고 유튜브도 하고 재밌어요. 오늘은 수업을 많이 안 했는데도 목이 쉬었죠. 그래도 오늘은 푹 쉬면서 힐링을 좀 해야겠어요. 어디 왔어요 지금?
지금 라면 먹으러 왔어요.
밥 먹고 오지 않았어요?
네. 엄마가 끌고 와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예요.
그럼 조금만 먹어요? 배 안 고프죠?
네.
맛있다. 끝맛이 정말 깔끔하고요. 라면의 면의 식감도 아주 좋았어요. 5점 만점에 5점 드리겠습니다.
수영?
No down 펌.
그 앞머리, 위하고 앞머리만 하자.
자르는 거?
다운펌.
아, 응.
자르는 것만 해? 근데 다운펌을 앞머리 해야 좀 머리가 좀 이뻐 해줄게. 너 머리가 엄청 이렇게 막 많이 떠 있잖아.
다운펌 싫어.
다운.
지금 머리를 하러 나왔습니다. 머리가 지금도 짧기는 한데 자꾸 뻗쳐가지고 지금 파마하러 갈 거예요. 노원에 있는 준호헤어 가는데 여기도 오늘은 체험단으로 갑니다. 이쪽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쪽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리고 좀 기르고 싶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gasps> 엄청 커요. 와, 진짜 크다. 사나 손.
제 손이 큰 편이거든요. 그냥 성인 여성 손과 똑같습니다.
와,
제 손이. 아주 크죠.
진짜 크다.
고이 모셔.
오늘은 금요일인데 내일 제가 당직이어서 썩 금요일 기분이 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새로 들어오는 회원님 두 분이 다 저녁 시간을 원하셔서 제가 금요일은 매주 7시에 수업이 잡혀서 이제 금요일도 8시가 돼야 퇴근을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운동 그러면은 헬스를 해본 경험이 있어요?
여기.
또 처음 해봐요? 설명 한번 해볼게요. 이건 자, 일단 운동하러 가볼게요. 앞쪽으로 가시고.
다리가 성할 날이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멍도 있고요. 이 아들의 다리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엄마 거 싫은데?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당직을 서러 가야 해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속눈썹 펌하고 하자마자 출근을 할 생각입니다. 이미 집에는 남편도 없고 사나도 없어요. 사나는 배구하러 갔고 남편은 일 나갔고 지한이만 집에 있고. 제가 요즘 되게 열심히 살거든요. 블로그 글을 거의 매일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쓰고 가끔 이제 운동 영상 같은 것도 찍어서 SNS에 올리고 수업도 여전히 많이 하고 있고 출근 준비하겠습니다. 도시락을 바리바리 싸들고 이제 출근합니다. 남편이 와서 운동합니다. 파이팅!
좋아. 그렇지.
그니까.
왜 찍는데 너?
떡볶이도 시켰지. 오늘의 메뉴는 누나 홀땅입니다. 요거는 추성훈 하이볼이래요. 다른 데는 구하기 힘들다는데 우리 동네에는 엄청 많아. 꺼내놓고 있어. 맛있겠다.
Hi. 오늘의 먹방은 까르!
맛이 없는 로제 떡볶이.
맛있어요. 맛있는 거 먹어서.
왜 이런 게 잘 안 보여? 이거 보여?
봐봐. 아빠 봐봐.
이 글씨가 보여?
근시야?
노아야, 노아.
난시, 난시.
아.
칼로리 어디서 있어?
너무 좋다. 여기를 어떻게 찾았어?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스타벅스가?
아, 집 근처에 가까운데 커피숍 괜찮은데 찾아보다가 여기에 이제 리조트가 있는 거를 알았지.
어. 어. 응.
새로 지어진 걸.
응.
근데 뷔페를 보니까 뷔페는 별로야.
응.
가격은 비싼데 가격은 호텔인데 이제 퀄리티가 너무 안 좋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찾아보다가 보니까 스타벅스가 있더라고.
응. 가야 돼? 이리로 가.
여기 한번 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지.
너무 좋다. 우리 여기 숙박 한번 해보고 싶다.
집 근처에 가까운데 이런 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자주 올 거야, 이제.
멀리 안 가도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여기가 참 살기 좋긴 해. 뭐야?
내 케이크지 뭐야. 그렇게 많이 열었는데. 나중에 애들을 데리고 와야지.
안 올라 그러는데 벌써.
여기는 영상 보여주면 올 것 같아. 여행 온 것 같잖아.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없어. 응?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 없어, 오빠. 알았지? 훨씬 안 나와. 아?
아니야 뭐.
안 먹을 거지?
응.
왜?
맛있어.
응.
어제 비 많이 오고 나서 까는 것 같아. 구름이 많긴 한데.
응.
아니야 또 한번 올라갈 것 같지 뭐. 아, 좀 나이 많.